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럼 지금부터 각 토끼띠별로 4월 운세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1939년생 기묘년 평온한 한 달. 1939년생 토끼띠는 4월에 비교적 평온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운세입니다. 급격한 변화나 갈등은 적고 일상적인 안정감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가정과 대인관계에서 평화로운 분위기가 이어지며 자신에게 맞는 속도로 생활할 수 있습니다. 금전은 큰 수입이 기대되지는 않지만 경제적으로 큰 어려움은 없을 것입니다. 그동안 꾸준히 모은 자산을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은 대체로 안정적입니다. 다만 나이가 있으신 만큼 너무 무리하지 않고 체력을 잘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대인관계, 가족과의 관계가 더욱 좋아지는 시기입니다. 또한 가까운 친구들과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세요. 1951년생 신묘년 새로운 기회의 도래. 1951년생 토끼띠는 이번 4월에 새로운 기회가 다가오는 시기입니다. 이전에 쌓아온 경험들이 결실을 맺을 수 있는 기회가 올 것입니다. 직장이나 가정에서 중요한 결정을 내리게 될 수도 있으니 신중하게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전운 예상보다 좋은 재정 흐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투자나 새로운 재정적 기회가 생길 가능성도 있습니다. 다만 과도한 낭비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운 체력적으로 좋은 상태를 유지할 수 있으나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한 시기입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충분한 휴식이 필요합니다. 대인관계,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중요한 신뢰를 쌓을 수 있는 기회가 올 것입니다. 특히 직장 내에서 좋은 소식을 들을 수 있을 것입니다. 1963년생 계묘년 변화와 성장이 필요한 시기. 1963년생 토끼띠는 4월에 큰 변화와 성장이 예상되는 시기입니다. 직장에서의 성과나 개인적인 프로젝트에서 큰 발전이 있을 것입니다. 변화에 대한 준비가 필요하지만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금전운 재정적으로 안정적이지만 중장기적인 계획이 필요합니다. 예기치 않은 지출을 대비해 예산을 철저히 세워야 합니다. 건강운 건강 상태가 다소 불안정할 수 있으므로 평소보다 건강을 더 신경 써야 합니다. 특히 체력 관리를 중요하게 생각하세요. 대인관계에서 갈등이 있을 수 있지만 갈등을 해결하려는 노력만큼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신중한 대화와 배려가 필요합니다. 1975년생 을묘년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한 시기. 1975년생 토끼띠는 이번 4월에 감정적인 기복이 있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직장이나 가정에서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으므로 자신의 감정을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 많은 외부 활동보다는 내적인 평화를 추구하는 것이 좋습니다. 금전운 금전적으로 안정적인 흐름이지만 너무 많은 지출을 피하고 필요한 곳에만 지출을 집중하세요. 장기적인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운 스트레스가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 운동이나 명상으로 마음을 가라앉히는 것이 필요합니다. 대인관계 갈등이나 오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대인관계에서 마음의 여유를 갖고 상대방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1987년생 정묘년 커리어와 개인적인 성장이 이루어지는 시기. 1987년생 토끼띠는 4월에 커리어와 개인적인 성장이 이루어지는 시기입니다. 직장에서 중요한 기회가 오거나 자신의 목표를 한 단계 더 성장시킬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 자신감 있게 도전하세요. 금전운 직장에서의 성과나 사업에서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예상보다 좋은 재정 흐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건강운 체력적으로도 좋은 상태를 유지할 수 있으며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에너지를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대인관계 좋은 대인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사회적인 활동을 많이 하게 될 것이며 이를 통해 많은 사람들과 연결될 수 있습니다. 1999년생 기묘년 삶의 방향에 대한 고민과 결정. 1999년생 토끼띠는 4월에 진로와 삶의 방향에 대해 고민하는 시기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 선택지가 있을 수 있으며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시점입니다. 그동안의 경험을 바탕으로 자신에게 가장 맞는 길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전운 재정적으로 큰 변화는 없지만 관리가 필요합니다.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재정적으로 더 신경을 써야 합니다. 건강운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많을 수 있으며 몸과 마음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생활을 하세요. 대인관계에서 많은 새로운 사람을 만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양한 사람들과의 만남에서 긍정적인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2011년생 신묘년 창의력과 학업의 시기. 2011년생 토끼띠는 4월에 창의력이 발휘되는 시기입니다. 학업이나 창의적인 활동에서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는 기회가 많습니다. 집중력과 열정을 가지고 활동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금전운 금전적인 어려움은 없으며 학업이나 창의적인 활동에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재정적인 계획보다는 자기 개발에 집중하세요. 건강운 활동량이 많을 수 있으므로 체력 관리에 신경 써야 합니다. 과도한 활동은 피하고 균형을 맞추세요. 대인관계 친구들과의 관계에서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고받으며 사회적인 활동도 활발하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2023년생 계묘년 호기심과 학습의 시기. 2023년생 토끼띠는 4월에 호기심과 학습의 에너지가 가득한 시기입니다. 부모님은 아이의 새로운 관심사를 잘 살펴보고 배울 기회를 제공해주세요. 이 시기의 경험들이 아이에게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금전운 금전적인 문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부모님의 재정 상태는 안정적입니다. 건강운 체력적으로 활동적인 시기이므로 건강에 신경 써야 합니다. 너무 피곤하지 않게 균형을 맞추세요. 대인관계 또래 친구들과의 교류가 활발해지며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2025년 4월 토끼띠 여러분들의 운세는 다양한 기회와 변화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개인적인 성장과 변화가 중요한 시기가 될 것입니다. 자신의 내면을 돌아보며 기회를 잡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나아가는 한 달이 되시길 바랍니다. 모든 토끼띠 분들이 건강하고 행복한 4월을 맞이하시기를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